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회사에 뭐 물건을 도난당한 경우 이게 누가 거래라고 봅니까? 미친 거죠. 하지만 회계상에서는 뭐요? 거래라고 본다. 왜? 우리 회사의 재산 상태, 즉 회사의 재산 상태 뭐가 있죠? 자산이나 부채나 자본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라면 그걸 회계에서는 거래라고 보고요. 거래로 보기 때문에 거래로 인식을 해서 그걸 기록을 해야 됩니다. 선생님 이거 어떻게 기록을 해요? 이걸 말이 됩니까? 예? 건물이 불타서 없어졌어요. 건물이 불타서 전소가 됐어요. 아니면 건물이 붕괴됐어요. 아니면 물건, 컴퓨터가 도난당했어요. 쓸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자, 우리 회사에 있던 건물이 밖으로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어요. 우리 회사에 있던 컴퓨터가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어요. 없어진 거니까는요. 자, 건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건물이 우리 회사 안에 있다가 자, 건물이 붕괴돼서 없어졌어요. 화재가 나서 완전 불에 타서 더 이상 쓸 수가 없어서 제로 가치가 빵이 됐어요. 그러면은 자, 건물이 원래 뭐였어요? 건물의 소속은 자산이었죠. 페이지 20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건물 자산에 들어가는 애들 소속들 나와가지고 건물은 그 중에 하나였어요. 자, 건물 원래 앉아있던 자리가 자비부자스의 왼쪽 자리에 앉아있다가 그 친구가 나가면서 오른쪽으로 가게 됩니다. 건물 1억이라고 해봅시다. 건물 1억이 없어졌어요. 그럼 왼쪽엔 뭐가 해요? 우리 회사에 뭐가 들어오거나 뭐가 나가요? 자, 우리 회사에 들어오는 거는요, 비용이라는 애가 들어옵니다. 어떤 애? 이 건물을 손상되든지 이게 재해가 일어나서 손실이 났다라는 손실이라는 비용 과목이 우리 회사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자, 들어와가지고 저도 모르는 애가 처음 보는 애가 와가지고 저한테 얘기해요. 저 왔는데요. 누구세요? 저 재해손실입니다. 재해손실이 처음 듣는데요. 어디 있죠? 찾아보면은 저쪽 비용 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비용 소속이에요. 자, 그래요. 비용. 자, 어찌됐든 이해는 할 수 없지만 너 이쪽에 와서 앉으세요. 재해손실 1억. 이렇게 적어주는 겁니다. 아니면 유형자산 뭐 처분 손실, 유형자산 평가 손실 이런 식으로 해서 계정 과목이 있어요. 거래 상대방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회사에서 재산 상태의 변화가 있고요. 또 그 금액을 측정할 수 있는 경우라면 자, 건물이 없어진 게 1억이니까 측정을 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컴퓨터가 없어진 경우라도 이쪽에 컴퓨터 적고 컴퓨터 가격을 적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망가지거나 회사의 제품이 아니면 회사에 사용하던 비품, 컴퓨터 이런 것들이 망가지거나 도둑을 맞거나 이런 것들도 다 회계에서는 어떻게 해요? 거래라고 봅니다. 미쳤죠. 네.
자, 케이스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급여를 아직 지급하지 않은 경우. 자, 우리 포로리한테 12월 급여를 주기로 했는데 아직 지급을 안 했어요. 물론 12월은 지났고요. 지급을 해야 되는데, 자, 아니요 선생님, 아까요 채용계약서나 채용을 하거나 근로계약서를 쓴 경우라는 거는 뭐 케이스 1번에서 거래가 아니라고, 회계상 거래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자, 여기 조금 달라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셔야 되는데, 자, 직원을 뽑을 때요. 직원을 뽑을 때 채용을 한다든지 채용을 했다 또는 근로계약서를 작성했다라는 시점은 어딘가요? 여기죠. 채용할 때 또는 이때 근로계약서를 작성을 하죠. 이 친구가, 이 퍼로리가 우리 회사에서 아직 일을 안 했어요. 이제서부터 하는 거예요. 쭉 이렇게 하다가 한 달이 지나고 나서 이 시점에 온 거예요. 이 시점에 급여 주기로 했을 때 아직 지급을 안 했어요. 하지만 포로리는 우리 회사에서 계속해서 일을 해주면서 나는 포로리를 사용을 했죠. 포로리를 써 먹었죠. 포로리를 우리 회사에서 급여를 주기로 한 내용을 서비스는 다 받았어요. 그럼 난 이제 포로리한테 줘야 될 빚이 생기는 거죠. 빚 어떤 거요? 부채. 부채가 발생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럼 이런 거 어떻게 적어요? 자, 포로리 급여 얼마라고 했어요? 월급 100만 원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첫 시간에. 자, 한 달 동안 우리 회사에서 일해서 12월 급여를 줘야 되는데 아직 안 줬어요. 그럼 아직 지급하지 않은 비용 또는 아직 지급하지 않은 급여라는 계정 과목을 통해서 적어주시고요. 얘는 얼마요? 100만 원. 자, 이런 부채가 생기게 됩니다. 얘 왜 생겼어요? 얘 왜 생겼어요? 우리가 포로리를 사용을 해서 급여라는 비용을 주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급여 100만 원이라고 분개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회계상 거래입니다. 자, 잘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시험 문제에서는 어떻게 나오느냐? 다음 중 회계상 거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번 뭐 계약금 받았다, 2번 물건을 팔았다, 3번 뭐 건물이 불에 탔다, 4번 계약금을 받았다. 아니, 계약을 했다 또는 주문을 했다 또는 근로를 하기로 채용을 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자, 회계상의 거래가 맞는지 아닌지 자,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일상생활의 거래랑 일반적으로 실생활의 거래에서 나오는 걸로 다 회계에서는 표현을 하지 않는다. 회계에서는 거래를 보는 거는 어떤 거다? 재산 상태에 영향을 미치거나 미치고 그리고 그 금액을 측정 확실하게 우리가 금액으로 표현을 할 수 있을 때 그때 회계상의 거래라고 합니다. 자, 밑줄 치고 갈게요.
자, 조금 전에 밑줄 친 부분 밑에 42페이지 가운데 부분에 그 표 나와 있죠? 거기에서 자, 아직 밑줄 치지 마시고요. 거래란 회사와 관련하여 회사의, 자, 밑줄이요. 재산 상태에, 자, 밑줄 치지 마시고요. 물건이나 돈의 유출입으로, 자, 밑줄이요. 변화를 주는 사건. 어떻게 돼요? 재산 상태에 변화를 주는 사건이 발생을 하면 그거는 거래라고 본다. 그리고 그걸 금액으로 측정까지 가능하면은 우리가 분개를 할 수 있다. 자, 밑에서 네 번째 줄 가운데 부분 주문의 동그라미, 계약의 동그라미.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케이스 1번의 끝부분에 계약금을 지급한 경우, 케이스 2번의 끝부분 계약금을 받은 경우, 그 아래 케이스 3 옆에다가 거래 동그라미, 불에 탄 경우 옆에다가 거래 상대방이 없어도 회계상 거래 가능. 자, 케이스 4 밑에 밑에 줄이요. 부채가 발생한 것, 그 옆에 미지급한 급여가 어느 정도인지 금액으로 측정 가능 밑줄 쳐주시고요. 그 밑에 밑에 가운데 회계상의 거래. 자, 회계상의 거래가 어떤 건지 설명드렸어요. 자, 그러면은 이 거래 어떻게 기록을 하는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44페이지 넘기시면은요. 반가로 2번 거래의 이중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내용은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밑줄만 치고 갈 거예요. 어떤 거예요? 거래는요, 거래에는 이중성이 있대요. 기록을 하려면 어떻게 해요? 우리 하나의 거래만 발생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밥을 먹고요. 밥을 먹고 돈을 5,000원을 냈어요. 자, 그러면은요, 원인, 거래는 두 가지 이중성을 띈대요. 어떤 거예요? 원인과 결과. 원인이 뭐예요? 난 밥을 사 먹었기 때문에 결과는 내 현금 5,000원을 줬어요. 다시 원인과 결과라는 두 가지 이중성을 갖는데요, 거래는요. 그래서 우리가 복식부기 두 가지로 2대2로 우리가 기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원인은 내가 밥을 먹은 걸, 내가 밥을 먹고 5,000원을 냈어요. 자, 원인이 뭐죠? 내가 밥을 먹느라 밥을 사 먹어서 그게 원인이고요. 나 결과적으로 난 5,000원을 냈어요. 그 두 가지를 다 기록을 하는 게 어떤 거다? 거래의 이중성입니다. 자, 밑줄 칠게요. 두 번째 줄 가운데 부분. 거래에는 재산 변화의 원인과 결과라는 두 가지 측면이 존재하게 되는데 이를 거래의 이중성이라고 한다. 그래서 복식부기가 가능하다는 건 밑에 표에 나와 있는 거고요. 자, 표 밑에 나와 있는 박스 밑에 나와 있는 자 밑줄이요. 중간 부분. 이러한 거래를 기록함에 있어서 재산의 변화라는 거래의 결과만을 기록하는 것을 단식부기, 단식부기의 동그라미. 자, 우리 뭐 현금 5,000원 나갔어요. 현금 5,000원 나간 거 가계부 그렇게 적죠. 또는 뭐 원인만 적게 되는 거죠. 저희 뭐 파 500, 파 1,000원, 양파 500원, 배추 2,000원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하나씩만 적는 게 뭐라고 그랬죠? 그게 단식부기, 가계부나 용돈기입장. 그리고 파 나가고, 파 사면서 우리 현금으로 지급을 하고요. 또 뭐죠? 양파 사면서 어머니가 그때 500원을 카드로 결제했다고 그랬고요. 배추 2,000원을 사면서 어머니가 송금으로 2,000원을 송금을 해줬다고 했죠. 그렇게 거래의 발생 원인과 계속해서 밑줄입니다. 거래의 발생 원인과 거래의 결과를 동시에 기록하는 것을 복식부기, 복식부기를 동그라미. 자, 그래서 우리 거래는요, 자비부자스라는 이 의자를 앉히기 위해서는 자, 부채, 자본, 수익 이런 의자를 앉히기 위해서는요, 늘 둘씩 일어납니다. 문을 열고 들어온 애들이 두 명이든지요, 한 명이 들어오면 한 명이 나가든지요, 아니면 둘 다 일어서서 자리에 있던 애들이 나가는 게 우리 거래의 이중성입니다. 자, 이 내용 밑에 나와 있는 거래 8요소로 기록이 가능하다고 했어요. 이거 지난 시간에 재미없게 배운 내용 중에 하나예요. 다시 배워도 재미가 없습니다. 밑에 거래 8요소 결합관계표. 자, 다 표현이 가능해요. 이걸로 어떻게 된다고 그래요? 왼쪽 차변에 적는 게 있고요. 거래가 발생을 하면은요, 차변에 적는 게 있고요. 대변, 똥에다가 적는 게 있대요. 오른쪽. 자, 차변에 적는 거는요, 자산이 증가를 하면은 차변에 적는데요. 자산의 증가는 차변이요. 자산의 감소는 대변이요. 부채는 부채가 증가하면 대변에 적고요. 부채가 감소하면 차변에 적고요. 자본이 증가하면 자본은 대변에 적고, 이걸 재미없는 걸 왜 하냐고요. 어찌됐든 간에 여기 비용의 발생은 왼쪽에다 적고요. 수익의 발생은 오른쪽에 적으래요. 자, 이걸로 모든 게 다 표현이 가능하대요. 자, 우리 어떻게 외우면 된다? 그냥 자비부자수로만 외우면 된다. 자산, 비용 자리는 왼쪽이다. 이런 거 모르겠다. 부채 감소 이런 거 모르겠다. 자산 감소 이런 거 모르겠다. 자기 자리 아니면은 반대쪽으로 가서 앉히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옆에 반가로 4번 대차평균의 원리로 가시면은요, 여기 왼쪽에 기입한 금액이랑 오른쪽에 기입한 금액은 무조건 같아야 돼요. 무조건 같아야 돼요. 여기에 100원을 적으면요, 왼쪽에 100원을 적으면요, 차변에 100원을 적으면 오른쪽에도 마찬가지로, 대변에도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100원을 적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줄 반드시 가운데 부분에 반드시 동그라미 치시고 차변과 대변에 같은 금액을 기입해야 되며 그 밑에 또 반드시에 동그라미 하시고 반드시 일치 밑줄 쳐주세요. 이게 일치하지 않으면 내가 틀린 거예요. 여러분이 틀린 거예요. 회계에서는 왼쪽 오른쪽은 무조건 같아야 됩니다.